김경희! 기호 칠 번! 김경희! 기호 칠 번! 김경희! 구미를 살릴 수 있는 여전사, 태극기 여전사, 대한민국을 재건할 수 있는 태극기 여전사 김경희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금오산에서 매일매일 뵀었는데 기억나세요? <laughs> 대답 너무 잘하시는데요. 여러분, 지금 여기 보시면 초록색 이렇게 저기 옷을 입고 기호 칠 번 들고 계신 분들 선거운동원이시죠. 많이 길거리에서 타당도 많이 보셨죠? 그렇지만 타당과 다른 점이 있습니다. 이분들은 돈을 받고 일을 하시는 아르바이트생 운동원이 아닙니다. 이분들은 우리 공화당의 자랑스러운 동지님이시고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투쟁하시는 대한민국의 우리 공화당 자랑스러운 동지님들이십니다. 대한민국을 걱정하고 구미를 걱정하고 저 김경희를 도와주시려 전국 각지에서 와주신 동지님들 감사드립니다. 본의 아니게 벌을 서고 계십니다. 지금. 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고향이 김천입니다. 김천에서 고등학교까지 나오고 대학교는 안동대학교 체육학과를 나왔습니다. 튼튼해 보이죠? 예, 그렇지만 학교 졸업하고 타이타닉 영화에 빠져가지고 아, 그저, 아, 그때쯤 영화에 나왔을 때 북한의 금강산 관광을 연다라고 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예, 금강산 관광의 관광 리더, 여성 조장 리더 일 호였습니다. 티비에서 이제 만나러 갑니다 보셨습니까? 삼백사십일 회 출연자 김경희 여성 일 호 가이드입니다. 알아보시는 분들 가-, 계시더라고요. 제가 북한의 현실을 직접 똑똑히 보고 겪고 왔습니다. 금강산에 갈 때 통일부 교육을 받았습니다. 국정원 교육을 받았습니다. 북한의 현실, 남한의 현실, 남북 분단의 현실을 배웠습니다. 예전에 우리 육이오 전쟁 때는 총칼로 싸웠지만, 총뿌리를 겨루고 폭탄을 던지고 했지만 이제는 그 전쟁이 아닙니다.
북한의 북한 사람들과 남한에 남아있는 토착 빨갱이 세력들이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려 스물스물 지하에서 음지에서 대한민국을 망가뜨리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촛불 집회였습니다. 저도 헷갈렸습니다. 저는 정치에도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티비를 보니 온통 이십사 시간 촛불 집회로 온 대한민국이 술렁이고 있었습니다. 국민들은 그 언론에 선동되고 있었습니다. 저 또한 과연 박근혜 대통령님이 정말 저렇게 죄를 지어서 저 많은 사람들이 대한민국을 집어삼킬 듯이 저렇게 나라를 흔드는가 많이 헷갈렸습니다. 그 이후 박근혜 대통령님은 조사도 한번 받지 않고 바로 감금되셨습니다. 뭐가 그리 급했습니까? 왜 갑자기 박근혜 대통령님을, 죄 하나 없는 박근혜 대통령님, 누구나 다 아는 깨, 가장 깨끗한 박근혜 대통령님을 뇌물죄에 세월호 일곱 시간으로 팔십여 가지의 거짓말로 박근혜 대통령님을 그렇게 죄를 뒤집어 씌우고 카더라 통신, 언론 선동으로 국민을 또 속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북한의 선전동, 선전 내란 분, 분탕 세력들입니다. 북한은 이렇게 남한을, 대한민국을 엎으려 토착 빨갱이 세력들과 북한에서 지령을 내려 이 남한을 한시도 쉬지 않고 엎으려고 계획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저희 우리 공화당은 태극기 집회에서 수많은 많은 태극기 세력들과 함께 외쳐왔습니다. 북한이 개입이 됐다. 뭔가 이상하다. 조작되었다. 사기다. 불법이다. 외쳐왔습니다. 이 나라를 키워오시고 잘 살게 만들어주신 우리 어머니 아버님 박정희 대통령님의 산업화 근대화를 지켜오신, 함께 걸어오신 어르신들, 그 누구보다 걱정이 앞섰을 겁니다. 사랑하는 내 자식과 아들 손자들이 살아가야 할 대한민국이 저 붉은 세력들에 의해서 하루아침에 망가지고 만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박근혜 대통령님은 헌법을 믿고 헌법재판소에서 헌법을 믿고 법은 공정하겠지, 내가 공정하게 죄가 없으니까 재판을 받겠노라 당당하게 걸어가셨습니다. 그렇지만 이미 좌파 세력들, 친북 세력들, 토착 빨갱이들이 장악한 헌법재판소, 좌익 세력들이 장악하고 있었죠. 아홉 명이서 헌법 판결을 해야 될 것을 불법, 법을 어겨가면서도 여덟 명이서 날치기로 재판을 해버렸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을 탄핵해버렸습니다. 이것이 정당한 헌법에 있는 법치국가였습니까? 국민들은 그렇게 하루하루 지나면서 박근혜 대통령님이 감옥에 있다는 것을 하루하루 잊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태극기 하나 들고 아스팔트에서 아스팔트에서 올라오는 열기, 한여름에 육십 도, 칠십 도가 넘어가는 아스팔트에 앉아 한겨울에 볼이 찢어질 듯한 바람을 이겨내면서도 우리는 불법을 자행한 저들을 타도하기 위해서, 탄핵을 바로잡기 위해서 태극기 하나 들고 싸워왔습니다. 이렇게 지내오면서 언론들은 우리를 묻어두기 바빴고 우리는 그 세력들과 맞서 싸우기에는 힘이 약했습니다. 국민들이여 깨어나라! 국민들이여 힘을 합해달라! 라고 외쳤습니다만 좌익 세력들은 우리를 들어 틀딱이다, 노인네들이다 이렇게 비하 발언을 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자생으로 국민들이 모여서 이 나라를 바로 세우겠다고 온 국민이 힘을 합쳐서 이렇게 우리 공화당이 커지는 결과까지 왔습니다. 우리 어르신들께서 그렇게 힘들게 이어온 태극기 집회를 제가 늦게나마 알아 여러분들과 함께 투쟁할 수 있게 되었고 이 나라의 현실을 깨닫게 되었다는 것을 무한 감사드립니다. 대한민국의 청년들이 바로 서야 대한민국이 바로 설 수 있습니다. 청년이 열심히 일하고 청년이 열심히 공부하는 그런 젊은 청년들이 즐거워야 대한민국이 즐겁습니다.
여러분의 아들, 딸들을 생각하십시오. 제가 왜 갑자기 정치를 하겠다고 나왔겠습니까? 저 정치 일도 관심 없었습니다. 그저 망해가는 대한민국이 안타까웠고 내 사랑하는 아들, 딸들이 사회주의 종북 주사파 세력들에 의해서 그 붉은 무리들의 지배하에 살게 될 내 아들이 걱정이 되고 그 부모의 심정으로 이 나라를 바로잡아야 되겠다. 나라도 외쳐야겠다 하고 나섰습니다. 여러분, 힘이 약한 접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똑같은 여러분 이웃집에 살고 있는 주부였으며 직장인이었습니다. 누가 저를 아스팔트로 끌어냈으며 누가 저를 이렇게 여전사로 키워냈습니까? 바로 우리 어머님, 아버님, 선배 동지님이시고 저, 저 빨갱이 세력들의 대한민국 망가뜨린 세력들에 의해서 분노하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애국심 하나로 그 마음 하나로 출마를 결심했습니다. 권력 앞에 무릎 꿇지 않겠습니다. 정의롭게 정치하겠습니다. 당당하게 정치하겠습니다. 타협하지 않겠습니다. 타협이란 올바른 사회에서 타협이 가능한 것이고 이 불의의 세력들과는 절대 타협할 수 없습니다. 사회주의 세력들 싹 쓸어내겠습니다. 내각제 세력들 강력하게 저지하겠습니다. 보수, 진정한 보수 우리 공화당의 자랑 김경희가 출마를 합니다. 여러분, 김경희를 지지해 주십시오. 국회로 보내주십시오. 김경희가 여의도에서 이 목놓아 잘못된 세력들을 뿌리 뽑고 이 나라를 바로 세우고 잘 사는 구미, 행복한 구미, 찾아오는 구미, 맛있는 구미, 머무를 수 있는 구미를, 청년이 행복한 구미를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깜 되겠어요? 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네. 잘할 수 있을 것 같죠? 거대 야당과 여당과 싸우려면 열 배 더 뛰어야 되고 스무 배 뛰어야 하기에 이렇게 목청껏 소리쳤더니 이틀 만에 목이 쉬었습니다. 열심히 싸우겠습니다. 당당하게 싸우겠습니다. 칠 번 김경희, 여러분 꼭 여의도로 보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기호 칠 번 김경희! 기호 칠 번 김경희! 기호 칠 번 김경희! 기호 칠 번 김경희! 우리 김경희 후보 힘내라고 여러분 크게 함성과 박수 보내주십시오. 네, 대, 대구 시민 여러분!